안녕하세요. 카터뷰 튜닝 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 혹한기 촬영 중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량은요, 모닝입니다. 2008년형 차량이에요. 차주가 DIY를 진짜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튜닝 비용이 보기보다 되게 저렴해요. 왜? 차주의 금손으로 직접 한 튜닝이 굉장히 많거든요. 의외로 저희 튜닝 끝판왕에 경차 차주들이 금손들이 많더라고요. 자, 오늘 차량은 좀 특이한 게요. 가스차고요. 수동차예요. 시동을 거는데 처음에 시동이 안 걸려. 뭐야 뭐야 그랬는데 시동이 또 거는 방법이 따로 있더라고요. 잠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뿅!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일단은 키 on을 하고 여기 LPI가 꺼진 상태에서 요제 이제 시동 걸면 돼요. 걸어볼게요, 여러분. 오. 기왕 시동을 건 김에 배기음도 좀 들어야겠습니다. 자, 오늘 배기는요, 준비엘에서 작업을 하셨더라고요. 배기음도 듣고 오시죠. 뿅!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차량을 만나보기 전에 자, 차주랑 인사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누구세요?
저는 대전에서 올라온 New모닝 몰고 있는 차주입니다.
되게 많은 차종들이 있고 경차도 종류가 많은데 하필 모닝, 그것도 수동, 그것도 가스를 몬 이유가 있어요?
이 차량이 제가 아는 형님이 추천해 주셨고 샀거든요. 가스 수동 중에서는 아직까지는 이 차가 내구력이 좋다고 해가지고요.
오, 아, 실제로 어때요? 얘가 14살이잖아요. 내구력 정말 괜찮나요?
네, 진짜 괜찮아요. 미션도 좋고.
오, 모닝 수동 가스. 전혀 생각지 못한 차종이라서 좀 레어해서 섭외를 해봤고요. 자, 앞쪽에는요, 알리바리입니다. 3단 립댐을 해놨는데, 1, 2, 3, 3단 쫙 해놨고요. 픽싱 브라켓 딱 고정해놨고, 옆에 canard wing까지 연질로 한 다음에 레드로 요렇게, 요런 걸 다 차주분이 직접 하신 거예요?
네, 직접 다 작업했습니다.
와, 진짜 금손이다. 그리고 여기 요렇게도 레드 넣고 기아 엠블럼 금빛 번쩍에다가 여기 레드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좀 포인트 레드를 줬는데 요걸 차주분이 직접 작업을 한 겁니다.
자, 엔진룸을 열어보면 흡기라고 써있는데 묻지마 흡기라고 적어주셨어요. 이게 왜 묻지마 흡기예요?
아, 차를 샀을 때 옆에 카센터 사장님이 그냥 주셨는데 어느 브랜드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그냥 카센터 사장님 찬스. 아, 그래서 원래 여러분 차쟁이들은 친한 카센터 사장님들이 몇 분 계셔야 돼요.
네.
그러면 이렇게 슝 가가지고 슝 얻어오는 것들이 은근히 많다니까. 자, 그리고 로체 브레이크 부압? 부압이 뭐예요?
아, 브레이크 부압이라고 해가지고요.
네.
지금 차량들은 다 달려있지만 옛날 차량들은 없어가지고 브레이크 담력을 좀 더 좋게 해주는 튜닝입니다.
오. 아, 그렇구나. 자, 그리고 접지도 되게 예쁘게 묶어놨습니다. 자, 옆쪽으로 가시죠. 뿅. 자, 옆쪽에는요, 순정 휠인데 얘가 좀 포인트를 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휠보레를 꼈어요. 저 휠보레를 껴놓으면 특히 좀 보도블럭이나 지하 주차장 내려가고 이렇게 뺑글뺑글 돌 때 휠 긁어먹으시는 분들 저거 끼면 은근히 가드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포인트가 되게 잘 돼서 상당히 손쉬운데 가성비 튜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차가 좀 일반보다 약간 이렇게 낮춰놨죠. 자세를 잡아놨죠. 다운 스프링 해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옆쪽에 이렇게 사이드에도 전체적으로 레드로 포인트를 주니까 별거 안 한 것 같은데도 은근히 좀 꾸민 꾸민 듯한 느낌이 날 거예요. 자, 이 차는 이제 뒤가 좀 포인트거든요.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뿅! 자, 뒤쪽은요, 일단은 스포일러가 상당히 예쁘고 비싸 보이는데 이걸 알리에서 사셨다고요?
네.
얼마인지 여쭤봐도 돼요?
한 3만 원대요?
아, 진짜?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상하게 이 튜닝쟁이들은 알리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약간 있지 않아요? 잠자기 전에 잠깐 봐야지 하고 이렇게 보고 있다 새벽 2시야. 그리고 정신 차려보면 내가 이미 결제를 했어. 어느 날 보면 집 앞에 뭔가 와 있어. 이게 알리가 약간 배송은 늦지만 정말 이렇게 찾다 보면 보물찾기 하게 되는, 이거 스포일러 되게 예쁘게 잘 해놨어요. 그리고 역시 레드 포인트 둘러놨고 스티커가 곳곳에 많이 보이는데 이건 뭐예요? 모닝짱?
아, 저희 모닝 동호회 스티커예요.
오, 근데 스티커 되게 예쁘게 만들었다. 자, 모닝짱 동호회 자랑 한번 해주세요.
아, 모닝짱 동호회는 일단 경찰 전용이고 서로 이제 정보공유를 많이 해서요.
네.
부품도 이렇게 무료 나눔도 하고 서로 기술 같은 것도 공유하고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오, 은근히 여러분 경차 동호회 분들이 되게 끈끈해요. 그리고 차에 대해서 많이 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 차 수동이기 때문에 수동 표시해놨고, 수동차는 요런 거 많이 붙여놓더라고요. 경사로 밀림 주의 은근히. 아니, 요즘 차들은 좀 밀림 방지 돼 있는 차들도 많긴 한데 그래도. 자, 그리고 여기는 와, M모닝이네요.
네.
아, 요거 은근히 센스 있지 않아요? 모닝은 모닝인데 M모닝이야. 요런 거 괜찮고요. LPI. 자, 가스차 겨울에 타기는 어때요?
아, 겨울에 옛날 기어기 타입 같은 경우는 시동이 잘 안 걸리지만요. 요즘 LPI는 액화 타입이라서 굳이 LPG를 안 꺼도 시동이 잘 걸려요.
네. 오, 실제로 차 유지비가 좀 적게 드는 편인가요?
네.
얼마 정도 들어요?
지금 보통 고속주행은 리터당 한 13km 정도 나오고요.
와,
시내는 한 10km 정도.
야, 진짜 잘 나오긴 잘 나오네요. 자, 요렇게 했고요. 그리고 어마무시한 아까 만나본 배기까지 보셨습니다. 보니까 차주분이 업체에서 한 것들은 업체명을 좀 알려주셨거든요. 제가 요것도 여러분 댓글로 알려드릴게요. 자, 실내로 가시죠. 뿅. 아우, 여러분 은근히 추운 게 아니고 대놓고 춥네요. 자, 2002년 마지막 촬영 함께하고, 2002년이 아니구나. 자, 2002년이 아니고 2022년이구나. 어우, 저 20년 전이라고 얘기할 뻔했어요. 자, 2022년 마지막 촬영 함께하고 계십니다. 손이 너무 얼었어요. 자, 우리 차주분, 저 돼지는 뭐예요?
아, 제가 돼지를 좋아해가지고 제 수호신 같은
<laughs> 아, 돼지를 먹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돼지를 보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캐릭터를 좋아합니다.
아, 돼지 캐릭터를. 그럼 돼지고기 안 드시겠네요?
네. 아, 먹어요.
아, 먹긴 또 먹어요. <laughs> 요건 뭐예요?
아, 그거는 앞에 이제 햇빛 가리개라고 해가지고 여름에 이제 더울 때.
차 이렇게 세워놓거나 할 때, 아, 맞아.
네.
저런 거 하나 있으면 의외로 저거 딱 가져놓잖아요. 실내 온도가 확실히 덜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내비게이션 자리인 것 같은데 차 사진이 이렇게 떠 있어요. 이유가 있나요?
아, 그 내비가 업그레이드를 해도 너무 느려가지고요.
네.
그냥 앨범용으로 이제 사용하고 있어요.
아, 앨범으로 쓰고 실제 내비는 휴대전화로 보고.
네.
요즘은 휴대전화 내비를 많이 보시기 때문에 이런 디스플레이를 요렇게 활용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기아 엠블럼은 금색으로 넣어놨습니다. 여기 혹시 ambient도 직접 작업하신 거예요?
네.
와, 은근히 여러분 ambient 완성도가요, 생각보다 괜찮아요. 근데 이거 따로 배선을 따거나 한 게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갖다 붙이는 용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초보자들도 하기 굉장히 편한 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시트 같은 경우에는요, 투스카니 시트를 이식을 해놨고요. 여기 기어 노브 예쁘잖아요. 요 기어 노브 아반떼 스포츠 기어 부츠, 그러니까 이 기어봉이 입고 있는 옷 있죠. 요거를 갖다 넣어놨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기어 노브도 New모닝 TA 기어봉 갖다가 넣어놨습니다. 풋등이랑 요런 작업도 차주분이 직접 하시고, 아, 이 차의 특징! 벨트요. <laughs> 이거 알리발 4점식 벨트인데 차주분 4점식 벨트 채우면 여자친구가 싫어하지 않아요? 조수석까지도 4점식 벨트를 넣어놨던데?
여자친구가 없습니다.
<laughs> 자, 차주분 이상형, 이상형. 어떤 여자 만나고 싶어요?
착하고 귀여운 여자요.
착하고 귀엽고 아담하고.
아담하고. 네.
아, 키는 몇 정도?
한 153에서 160 사이?
진짜 작은 여자 좋아하시는구나.
네.
오, <laughs> 자, 갑자기 차주의 이상형을 물어봤어요. 자, 키 작은 여성분들 우리 차주 많이 관심 좀 가져주시고요. 자, 요렇게 해서 오늘은 뉴 모닝 14살 모닝의 차량 만나봤습니다. 일단은 차주가 직접 하나하나 꾸몄다는 거에서 좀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튜닝 비용이 250밖에 안 들었어요. 재료비밖에 안 들고 나머지는 다 차주분의 금손으로 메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차주분 오늘 출연해보니까 어때요?
너무 좋고요.
네.
꼭 나오고 싶었습니다.
아, 정말 이유가 있어요? 꼭 나오고 싶은?
일단 제 차를 자랑하고 싶기도 하고 이하나님을 처음 실제로 한번 보고 싶기도 했어요.
네. 자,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자.
더 이뻐요.
아!
<laughs>
<laughs> 오늘 오신 차주분께는 제가 최근에 식판을 샀거든요. 노란 식판을 샀어요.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제 반찬을 개인별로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식판을 사서 식판에 밥을 처음 1번으로 드신 분. <laughs> 아이템이 자꾸 늘어가고 있어요. 자, 이하나의 튜닝 끝판왕 촬영장은 내년에도 오픈입니다. 내년에 조금만 따뜻해지면 놀러 오세요, 여러분. 자, 카톡 seulbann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주의사항. 놀러 오라는 게 촬영이 아닌 날 오시고 그러면 안 돼요. 문이 저절로 <laughs> 닫힌다. 여러분, 네, 촬영하는 날만 오시는 겁니다. 안녕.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안녕.